예, 할렐루야. 저는 문준경 전도사님 순, 순교 기념관에 와 있습니다. 제가 성결대학교에서 학부 신학을 했기 때문에 우리 문준경 전도사님에 대해서 제가 어느 정도 압니다. 참 귀한 분이고 우리 성결교단의 자랑스러운 순교자분이십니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써있네. 예, 참 이제 한번 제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문준경 전도사님의 졸업 증명서가 여기 있네요. 문준경. 예, 기증을 김성환 목사님이 하셨군요. 예, 참 귀한 자료입니다. 이 성경책은 우리 문준경 전도사님이 예, 쓰신, 예, 사용했던 예, 성경이라고 합니다. 예, 많이 벌써 아주 오래된 예, 성경이군요. 예, 제가 이제 예, 우리 한번 성결교단은 예, 사실 중생 이걸 굉장히 중요시 여기죠. 사중복음, 예, 신유도 있고요, 재림도 있고 성결도 있고, 예, 이명직 목사님, 예, 어떻게 보면 우리 성결교단의 참 예, 독보적인 분이시죠. 예, 그래서 이명직 목사님은 예, 바로 천팔백구십 년 서울에서 출생하신 분인데 예, 성결교단의 대표적인 인물로 제일 회 교단 총회장을 역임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서울신학대학 초대 학장을 지내신 분이죠. 예, 이명직 목사님은 뭐 더 이상 말 안 해도 너무나도 유명한 분이십니다. 예, 여기 보면 예, 장석조 목사님이 예, 순교자 문준경의 스승으로 되어 있네요. 예, 이렇게 그 다음에 김응조 목사님, 예, 천팔백구십육 년에 태어나셔서 이렇게 또 제가 일일이 말씀 못 드리지만은, 자, 여기 이성복 목사님 아시죠? 성결교단의 한국의 무디로 불려질 정도로 그렇게 복음 전도에 열심을 하셨던 우리 이성복 목사님. 저도 오직예수 기념관에 우리 이성복 목사님 그런 일대기를 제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신영 전도사님 이렇게 또한 여기 나와 있네요. 그리고 이인재 목사님, 또 순교자 이판일 장로님, 문준경 그분의 제자들이라고 합니다. 이분들이 또 이봉성 목사님, 이렇게 제가 다 설명은 할 수 없지만은, 그 다음에 우리 김중곤 목사님도 여기에 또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리고 이만신 목사님, 제가 이 이만신 목사님은 좀 압니다. 그래서 한국 중앙교회, 아주 한국 중앙교회는 우리 성결교단에서는 유명하죠. 이만신 목사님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정태기 목사님이 또 여기에 나와 있네요. 증도면 대초리에서 태어나셨군요. 문준경 전도사님 또 쪽에서 스승을 통하여 하나님께 절대 사랑을 체험했다고 이렇게 하십니다. 자, 한번 우리 한번 올라가 보시죠. 자, 한번 제가 이 인터넷이 안 돼서 실방을 하다가 지금 제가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 그리고 이제 지금 시간이 다섯 시에 문을 닫는데 네 시 반에 도착해서 지금 시간이, 관람 시간이 거의 다 돼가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일단 찍는 데까지 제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귀중한 사진들인데 제가 일일이 좀 설명하기는 지금 좀 시간이 부족합니다. 제가 한번 올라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이제 중도 안에 있는 열한 개 교회, 교회들을 이렇게 쭉 나타나주고 있고, 또 신안군의 교회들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예, 이 종이 무쇠종인데 문준경 전도사님 그 교회에서 사용했던 이 종이라고 합니다. 아, 참 역사가 깊군요. 문준경 전도사님이 그때 교회에서 사용했던 종이라고 합니다. 예. 예, 참 어떻게 이렇게 자료들이 이렇게 남아 있는지, 예, 참 귀한, 예, 자료들이네요. 이렇게 당시 성경 말씀. 예, 여기는 예, 전시된 고무신은 유품이 아니고, 예, 이렇게 유품은 아니지만은, 예, 이렇게 지금 되어 있네요. 문준경 전도사님의 방축리 기도처에서 발견된, 예, 태반 단지라고 합니다. 이게 그래서 발견이 되었고 당시에.
예, 이제 노두길을 체험하는데, 예, 우리 문준경 전사님 참 이, 야, 이 신안의 이 바다, 바닷길을 이렇게 걸어서 이 지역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애썼던 우리 문준경 전도사님의 아름다운 신앙의 유산을 통해서 오늘날에 이 성결교단이 있고 또 성결교단의 아름다운 신앙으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고무신 아홉 컬레. 예, 이 고무신 보이죠? 이렇게 고무신 아홉 컬레가 닳도록 걷고 걸었던 수십 킬로의 길이의 노두길. 문준경 전도사는 아무리 열악한 환경이라도 굴하지 않고 노두길과 풍선배, 돛단배로 섬들을 다니며 박애와 헌신의 삶을 살며 사랑을 실천했다고 합니다. 그 전에는 다 섬이었죠. 근데 지금은 이제 그 뭡니까 다리가 놓여져 있어서 마치 어떤 그 같은 육지를 다니는 것과 같, 같습니다. 여기 보니까 사람들의 증언이 나오네요. 김중곤 목사님, 이만신 목사님, 정태기 목사님, 이런 분들이 다 이렇게 지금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김중곤 목사님은 여러분들이 뭐 잘 아십니다. 우리 정강 목사님이 늘 우리 김중곤 목사님 말씀을 많이 하시죠. 소화전이 먹으라고 주시고 때로는 아픈 부위를 만지시며 할머니가 손자의 배를 쓰다듬은 듯 하셨는데 기도하는 그 모습이 제 마음에 확 바뀌어 있습니다. 이 자매는 돈도 없고 약도 없고 여기 병원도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직접 고쳐 주십시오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게 신기하게 낫습니다. 신자, 불신자를 가리지 않고 치유하십니다. 이렇게 우리 김중곤 목사님이 우리 문준경 전도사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치료의 역사를 지금 간증하고 있습니다. 예. 네, 여기는 순교 체험관이네요. 예, 여기 박보엽 권사님이라고 예, 살길을 마다하고 순교를 자처한 문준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육이오 전쟁으로 쳐들어온 공산주의자들이 문 전도사님을 체포하여 즉결 처분하지 않고 목포 정치보위부로 이송 수감시켰습니다. 그러나 이미 목포에는 국군의 상륙으로 인민군이 철수하고 있었고 그곳에서 풀려난 그녀가 얼마든지 피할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은 마지막 발악하는 인민군들이 교인들을 해칠 것을 생각하여 나는 우리 성도들을 지키려 가야 한다며 나섰다고 합니다. 이때 이성복 목사가 잠시 안전한 곳으로 피할 것을 권유하였지만 그녀는 수양딸 백정희와 증동리 교회 신자들을 보호해야 한다는 사명감에 풍선 돛단배를 타고 목양지로 갔습니다. 그곳에는 미처 철수하지 못한 인민군들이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며칠 뒤에만 들어가서라도 죽음을 피할 수 있었으나 목자의 사명감에 증도에 돌아간 그녀는 천구백오십 년 시월 오일 새벽 두 시경 체포되어 인민군에게 끝내 죽임을 당했습니다. 야, 참 이렇게 순교를 하셨군요. 예. 이렇게 우리 문준경 예, 참 전도사님을 이렇게 사악한 이 공산당 무리들이, 야, 참 그러니까 이 자유라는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지, 자유가 없는 이런 곳에서는 인간의 본성대로 이렇게 악을 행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참 예, 하나님께서 예, 이렇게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 입국론에 이 나라를 이렇게 세워주신 것 정말 얼마나 감사한지요. 문준경 전도사를 길러낸 이성복 목사님. 아, 우리 이성복 목사님이 문준경 전도사님을 길러내셨군요. 그래서 이성복 목사님은 한국의 무디라고 할 정도로 다 복음에 아주 미친 분이죠. 오직 복음을 위해서 사신 분입니다. 그래서 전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복음이신 예수를 자랑하다가 하나님 품에 안긴 진정한 정말 주의 종입니다. 문준경 전도사의 기도. 참 상천하지의 하나님은 한 분이요, 한 분뿐이요. 우리의 대화에 말없이 듣는 분이시니 당신의 오만한 말을 용서해 주길 기도할 뿐입니다. 죽기로 각오한 이 몸이니 무슨 할 말이 있겠소만 당신들도 속히 회개하고 주 예수를 믿기만 바랍니다. 속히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 사랑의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 안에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아, 참 예, 하나님에 대한 기도가 절절합니다. 예, 이렇게 예, 참 이 임자도, 예, 그래서 이 성결교단에도 사실 순교자가 참 많이 나왔습니다. 예, 이렇게 순교의 예, 피를 통해서 우리가 복음의 기쁜 소식을 이렇게 받았는데, 예, 어찌된 일인지 지금은 예배를 드리는 것도 이제 마음대로 못 드리고, 예, 국가에서 프로테즈를 지정해 줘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이 참 참담합니다. 문준경 전도사님은 이런 생명의 위협 속에서도 성도들을 지키려고, 교회를 지키려고 이렇게 갔다가 순교하는 것을 보면서 문준경 전도사님의 이 아름다운 신앙과 또 바른 목양으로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목회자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경계석으로 삼아서 닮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예, 한번 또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지금 샅샅이 좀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예, 그렇게 지금 상황이 예, 되지 않습니다. 예, 자, 여기 보세요. 참, 예, 이 종이 문준경 전도사가 교회에서 사용했던 종이라고 합니다. 참, 참 유서 깊은 종이죠. 이야, 이렇게, 야, 참, 야, 이렇게 귀한 종이네요. 참, 이런 것은 하나의, 예, 정말 얼마나 귀하고, 예, 우리 모두가 그냥 단지 그냥 종이나 또 우리 전도사님의 유품 뭐 이런 것 그런 정도로 생각할 게 아니라 그 속에 묻어나는 우리 기쁜 소식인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열정, 바로 기쁜 소식인 예수를 우리가 발견해서 모두가 예수를 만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기는 이렇게 또 시를 적어 놓았습니다. 예, 한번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예, 한번 밑으로 내려가 보죠. 예, 내려가 볼게요. 예, 예, 한번, 예, 또 이제 위에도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한번 밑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참, 이야, 다시 이제 일 층으로 내려왔습니다. 예, 좀 시간이 되면 제가 잘 좀 설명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예, 이건 김성환 목사님이 기증을 하셨군요. 문준경 전도사는 시아버지가 돌아가신 뒤 목포로 내려와 삭바느질과 재봉틀을 하여 고난의 삶을 살아갔다 그랬습니다. 문준경 전도사님이 사용한 예, 그 재봉틀입니다. 아, 참 귀하군요. 예, 예, 다 찍었어요.
예, 관장님실로 올라가시기로 하셨어요?
예, 예, 삼 층으로 제가 올라갈게요.
삼 층으로 올라가시고요.
예.
현관문 잠궜거든요.
예.
저쪽이 옆문으로 해서 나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지금 올라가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예, 이제 올라갈게요. 예. 아버지여, 내 영혼을 받으소서. 주여, 아버지. 예, 좀 일찍 왔었으면 예, 좋았을 텐데. 예, 우리 문준경 예, 전도사님의 예, 동상입니다. 예, 순교자 문준경 전도사님, 천팔백구십일 년에서 천구백오십 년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주여, 아버지.
목사님, 예, 올라오십시오.
예, 예. 예. 예, 할렐루야. 여기서 이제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이상 오지성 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오지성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